밤은 아직 길어 나만 두고 먼저 잠들지 마. 피곤한 건 아닌데 오늘만을 보며 월화수목금토일까지 다 버텨낸 건데 꿈벅거리는 눈, 어눌해지는 말, 자꾸 멀쩡히 불 안으로 들어가려 하지마. 그럼 난 어떡해? 아쉬워 죽겠어. 이렇게 밤이 다 지나가면 또 슬픈 아침이 찾아올걸. 그러니까 잠깐만 일어나서 내 옆에 앉아봐. 이대로 자면 억울하잖아. 눈 뜨자마자 후회할 거야. 밤은 아직 긴데 우리에게는 시간이 없어. 지금도 같이 보려고 참았던 드라마 다음 이야기가 넌 궁금하지 않니? 꾸벅거리는 몸, 기울어지는 몸, 자꾸 멀쩡 웃으면서 날 재우려고 하면 난 또 넘어가고 말 텐데 아쉬워 죽겠어. 이렇게 밤이 다 지나가면 또 슬픈 아침이 찾아올걸. 그러니까 잠깐만 일어나서 내 옆에 앉아봐. 이대로 자면 억울하잖아. 눈 뜨자마자 후회할 거야. 밤은 아직 길어 난 두고 먼저 잠들지 마. 벌써부터 싫어 매일 밤 너를 깨운 이야기가.